안녕하세요, 백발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노하우라고도 할 거 없고 이 중개업 하실 때 쬐끔은 도움이 되는 그런 팁 하나 알려드리는 영상 올리겠습니다. 이 저번 주에 저한테 이 쇼핑몰 사무실을 구하시는 여 대표님이 찾아오셨는데 제가 매물을 보여주고 나니까 이분이 흡족해 하시고 가셨는데 한 삼 일이 지나서 아, 대표님 그 안에 내부 다시 한번 볼 수 있냐고 전화를 와서는 제가 모시고 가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 대표님이 이 사무실을 보시다가 사장님 잠깐만요 하고 차에 갔다 오시더니만, 아, 사장님 어떡해요, 제가 이 안에 내부 실측을 해서 가구 배치를 구상해야 되는데 깜빡하고 줄자를 안 넣고 왔네요. 사장님 혹시 줄자 있으세요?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여 대표님한테, 대표님 줄자가 제 차에 있지만 줄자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 치수 알려드릴 테니까 대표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하고, 대표님 보세요, 이, 이 타일 한 장이 이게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이게 이쪽으로 다섯 장이니까 이 미터고 이쪽으로 열 장이니까 이십 미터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더니만 그 여 대표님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 이걸 어떻게 이렇게 다 아시냐고. 그래서 제가 아, 이 타일은 정확한 치수로 나오는 거니까 이 타일 개수만 세면은 어느 정도 치수 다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무실이나 점포를 중개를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팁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타일이나 데코 타일은 이 점포나 옷가게, 커피숍 보면 거의 치수가 삼십에 삼십, 사십에 사십, 육십에 육십짜리 밖에 안 씁니다. 보통 이런 소형 뭐 네일샵이나 옷가게 타일은 거의 삼십 센티미터짜리 쓰고, 그리고 뭐 일반 식당이나 이런 데는 사십짜리 쓰고, 커피숍이나 옷가게 이런 데는 거의 육십짜리 씁니다. 그래서 대충 얼추 이 크기 보시고, 아, 이거 육십짜리겠구나, 아, 이거 사십짜리겠구나, 이거 아, 삼십짜리겠구나 해서 이 줄자가 없을 때 이렇게 세워서 확인해 보시면 아주 유용한 팁입니다. 뭐 이게 아무것도 아니지만 중개업 하실 때 줄자 없고 급할 때는 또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고객님도 감동받고 아주 괜찮은 중개 활용 기법입니다. 잘 활용하셔서 한 차원 높은 서비스로 중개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공인중개사들한테 최악의 달인 오월이랑 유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내야 돼, 부가세 내야 돼, 재산세 내야 돼. 그렇다고 손님이 많은 달도 아닙니다. 가족의 달이 끼어 있어 가지고 최악의 달이 오고 있으니까 잘 준비하셔서 이 위기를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오, 유월 달을 못 버텨서 망하면 다음 영상으로 못 볼 수도 있어요.